보니까 이 게임은 친구 만드는 게임이었네. 어! 들린다! 아, 들린다! 친구! 어, 친구! 어, 친구! 어! 어, 생겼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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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님, 왜 공격하세요?
왜 따라오셈?
제가 만만한가요? 제가 만만한가요?
그런 듯. No.
그럼 왜 저를 공격하셨어요?
따라오니까.
혼줄을 나고 싶군요. 다음부턴 주의해주세요.
님 기다려봐요.
님 기다려봐요. 네.
님아.
네. <laughs> 야, 이 개새끼야.
혼출 나고 싶어요?
야,
개습기?
아, 안 돼! 미안해. 미안해.
잠만.
님, 따뜻한 물고기 <laughs> 감사합니다. 와, 연어! 아, 10밖에 안 채워주는데? 어! 혹시 친구 있으세요?
네.
저도 친구로 받아주세요.
몇 살?
몇 살? 15살이요. 나이가 궁금하지? 님은요?
4절.
왜요?
21.
21.
가라 애기야.
<laughs> 야, 나 애기 아니거든?
그럼.
만만해?
<laughs> 아, 왜? 아니야, 왜 그래? <laughs> 왜 그래?
반만해서
제가 따까리가 되고 싶습니다. 형님. 혹시 손필견 어디 있는 보셨는지요?
집부터 지어라. 노.
그렇군요. 제 유일한 친구였는데 찾고 있습니다.
집부터 짓고 열심히 살아라.
열심히 살아라. 응, 너도. <laughs> 왜 그래?
왜 자꾸 반말이지?
<laughs> 미안해.
애기야.
아, 미안해요. <laughs> 아, 깜빡했네.
아.
아. 님, 한마디만 해도 되나요?
왜?
꼰대 같아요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저로 말할 것 같으면 이 사회를 주름 잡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혹시 가지신 돈이 얼마인지요?
545원이 있습니다.
545원 있습니다. 저에게 200을 주면 300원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. 어떠신가요? 믿으시겠습니까?
MK가 뭔가요?
MK는 돈입니다. 200원을 저한테 주시면 300원으로 되돌려 드리겠습니다. 이것이 제 신용을 인증하는 방법이니까 첫 번째 단계거든요. 한번 신용을 믿어보시겠어요?
털어먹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하고.
<laughs> 조용히 해, 이 자식. <laughs> 더럽단 말이야.
잠시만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제가 전기톱 살려고 돈 모으고 있거든요.
제가 전기톱 살려고 돈 모으고 있거든요. 그럼 저의 신용을 한번 빌려보시죠.
돈을 어떻게 주나요?
돈을 어떻게 주나요? 탭하셔서 그 밑에 돈에다가 숫자 적어서 클릭하면 돈 바로 떨어지거든요. 근데 이분들 먹으니까 치킨 뭐야? 누구였지?
따라다녀서 안 줄래요?
신용 사실래요? 따라다녀서 안 줄래요? <laughs> 이분은 왜 초록색이야? 뭐지? 님 왜 초록색임?
왜 몸 색깔이 초록색이죠? 이분 뭐지?
몰라요.
친구라고? 모르는 사람인데? 님 이름 뭐예요? KRY0323? 모르는 사람인데? 필견이 본 사람? 나 어디? 가보자. <laughs> 배 타고 가서 모름? 아 그래? 님 신용 사실래요? 백갑 필요한데 <laughs> 사기쳐야겠다.
200원으로 배 타려고 하지.
<laughs> 아, <laughs> 얘들아, 아니, Hey girl, you are my girlfriend.
저요?
오케이?
오케이.
그럼 백갑 더치페이 하자. <laughs> 오케이? 899달러니까 456달러만 줘.
나 80원 가게 없어. 나쁜 놈아.
<laughs> 아, 무슨 거지들밖에 없어. <laughs> 거지야?
님들 몇 살이에요?
저 15살입니다. 아, 맞다. 자기야 몇 살이야?
나 14살이야.
네, 14살이야. 어려서 컷.
그냥 파밍 10분 해라.
낚싯대.
그게 빨라.
아니, 손필견 찾으면 더 잘 산다니까? 걔만 찾으면 돼. 아, 맞다. 자기야, 낚싯대 좀 줄래?
웽.
<laughs> 나도 돈 좀 벌게.
낚싯대 얼마 안 한다.
얼마 안 한다. 얼마 하는데? 나 38원밖에 없는데. <laughs> 낚싯대 살 돈이 없어. <laughs> 나 그지야.
오빠 거지야?
어? 아니? 부잔데 이제? 어? 와, 돈 딱 맞아. 얘들아, 백어 잡으러 가자.
사랑해 다영아.
사랑해 다영아? 뭔데 내 여자 뺐냐? <laughs> 야, 뒤질래?
김다영 맞지?
헉.
야, 야, 내 여자야. <laughs> 건들지 마. 어이, 건들지 마. <laughs> <laughs>
저리가. 나쁜 놈들아.
나 양심적으로 개잘생겼음.
이 여자는 내 여자다. 나 개잘생김. 거의 오크 족장임. 이런 나라도 받아줄래?
너네 뭐임?
호거거.
너네 모임? 난
내가 훨씬 더 잘생김.
우리 초딩들의 이제 캠프.
나 추론드림.
자, 우리 자기소개 타임 할까? 한 여자를 노리는 세 명의 남자.
나 진짜 잘생기긴 했음. 백어 잡으러 가자.
<laughs> 백어 잡으러 가자?
백어 어디 있어?
너 김다영 안 꼬실 거야?
보고 결정할게.
<laughs> 조용해. 낚시가 중요해. 어, 저기 있다. 나이스.
나 진짜 잘생겼음. 인증해줌.
<laughs> 나 진짜 잘생겼음 인증해 좀. <laughs> 다영아. <laughs> 잘생긴 남자가 좋아?
왜?
예쁜 남자가 좋아?
예쁜 남자.
예쁜 남자? 난 예뻐. <laughs> 잘생김 컷!
헉.
내가 1승. 야, 다영아, 너를 위해 이 15살 <laughs> 잠깐만.
엉.
15살 이 몸 이리 와봐.
알았어.
너의 사진이야.
오빠 만나자. 나 17살이야.
어머, 꽃이네?
헉.
<laughs>
나 잘생겼어.
누가 꽃인지 몰라서 <laughs> 사진인 줄 알고 줬어. <laughs>
잘생겼으면 나랑 결혼이다. 우리 커플이네.
아, 커플이네? 아니야! 내가 커플이야!
다영짱.
생방 중이야? 생방 그거 구라임.
아.
생방 중이겠냐고. 다영아, 어때? 구라치는 남자.
거짓말하는 남자가 제일 싫은데.
재치있게 <laughs> 구라치는 남자. <laughs> 이게 바로 나쁜 남자. 나쁜 남자 어때? 마음에 들어?
나쁜 남자. 좋은데.
그게 나야. <laughs> 어.
나쁜 남자보다는 잘생긴 남자지.
야, 너 이름 뭐냐?
헉.
라이벌 이름 뭐냐? 너 잘생겼어?
나 돈도 많다.
돈도 많아? 몇 살이길래?
인증해줄게.
몇 살이길래 17살인데도.
17살.
17살?
<laughs> 잠깐만.
현금 목걸이 230짜리다.
나 14살이야.
<laughs> 다영아, 다영아. 15살이 좋아, 17살이 좋아?
다영아.
난 15살이야.
내 얼굴 보고 결정하자.
나 15살.
나 15살. <laughs> 어이, 17살은 빠지시지.
너무 늙어버렸다고.
어이 어린 놈.
17살은 빠지시지.
같은 학교였으면 죽방이었음.
뚫린 입이라고 막말하네.
<laughs> 같은 학교면 죽방이었대.
나도 17살인데 임마.
<laughs> 오, 라이벌!
지금 중3임.
17살.
말하는 뻔세가.
오,
12월생인데 학교 늦게 가서.
같은 17살 싸움인가? 세계관 죽인다.
나 16살이라니까.
웅장해진다. 가자, 다영아. 오늘 데이트 코스는
다영아. 나 보고 결정해. 나 잘생겨서 레알.
야, 조용히 해. 17살.
따라가지 마.
내가 예뻐. 넌 잘생겼겠지만. 아! 안 돼! 도망가! 야! 사랑의 도피. <laughs> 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대신 맞아주는 남자. <laughs> 도망가! 도망가! 나 도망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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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조졌다. <laughs> 아, 다영아, 여기 서봐. 어? 누가 꽂히지?
어.
눈깔이. 삐꾸냐?
부끄럽게.
왜 꽃 하나 안 가져가? <laughs> 여기도 있잖아. <laughs>
우욱.